지혜는 물처럼 낮은 곳으로 흐른다. 겸손이란 말에 사람들은 별로 주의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오해되고 회피되는 말입니다. 부당하지만 사실이 그렇습니다. 성경은 착각이나 자만심 혹은 예민함에서 자유로운 사람을 가리켜 겸손하다고 표현합니다. 이는 일처리에서 그 사안 자체에만 집중하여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으며 자기 자신을 헌신할 능력이 있는 사람을 가리킵니다. 겸손한 사람은 자기가 할 일이 어디에 있는지를 알아차리고 이해합니다. 왜냐하면 그는 늘 깨어 있을 뿐만 아니라 자기 일에 지나치게 집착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는 자신이 놓쳐버린 일이나 해야 할 일의 잣대를 자신이 아닌 좀 더 중대한 것에 삼습니다. 만일 그가 기독교인이라면 그리스도에게서 그 잣대를 채택합니다. 겸손한 사람은 자신이 이런 사람 혹은 저런 사람이 되겠다고 내세우지 않습니다. 오히려 다른 존재가 자신을 만드는 대로 형성되도록 자신을 맡깁니다. 그는 자기 삶에 어떤 의미를 부여하지 않습니다. 다만 다른 사람이 자기 자신을 아는 것을 신뢰하며 그 과정에서 자신에게 주어지는 역할을 묵묵히 해냅니다. 이를테면 겸손이란 짐가방과 같습니다. 예수님은 큰 짐 가방을 지고서는 좁은 문을 지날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짐가방이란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가 짊어지고 있지만 고백하고 용서를 빌기에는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는 것입니다. 곧 우리 죄와 같은 것일 수도 있고 불안감일 수도 있으며 오락이나 취미 또는 소유욕이나 직업적인 목표일 수도 있습니다. 사람이 그 짐을 지고 있어야만 할까요? 아니면 벗어 던지기로 결단해야 할까요? 이 둘이 다 틀린 행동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건강하고 싶은 사람이 스스로 의사가 되려고 해서는 곤란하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이 병 낫기를 간구할 때 하나님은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이 모든 종류의 나약함 속에서 하나님께 맡기고 의지하는 능력을 가리켜 우리는 겸손이라고 말합니다. 이 문턱을 넘지 않고도 기도에 이를 수 있는 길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물이 높은 곳이 아닌 깊은 곳을 찾아 흐르듯이 지혜도 겸손한 자에게만 머문다. 탈무드 경전 타니트 칠 장에서.
예수님, 주님은 사람 지배하기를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주님은 그들의 형제였습니다. 주님은 항상 아래쪽 길로 가셨습니다. 주님은 모든 것을 주님에게로 받아들이셨습니다. 사람들이 주님을 오해하고 은혜를 저버리며 어리석은 짓을 하고 주님을 미워하는 것조차도 모두 받아들이셨습니다. 이로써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주님은 몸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주님, 한 걸음 한 걸음 주님 삶을 본받아 살아가도록 도와주십시오. 나의 하나님, 나는 주님과 함께 견뎌내려 합니다. 이제야 주님을 이해합니다. 깨어진 내 겸손을 받아주십시오. 나는 겸손의 능력 말고는 그 어떤 힘도 부리지 않겠습니다. 그 어떤 사람에게도 나는 영향력을 행사하지 않겠습니다. 주님, 내 자신의 상처만 알게 하소서. 나는 다른 사람이 나를 비웃어도 그저 웃어넘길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나는 외롭고 쓸쓸한 친구들 곁에 머무르고 싶습니다. 나는 어떤 사람도 배반하지 않고 어떤 사람도 외따로 내버려 두지 않겠다고 주님께 약속드립니다. 나는 어떤 사람도 판단하지 않고 어떤 사람도 경멸하지 않으며 어떤 사람도 농락하지 않겠습니다. 그 사람들이 마음 깊이 사모하는 것들이 내게는 항상 신성한 것으로 될 것입니다. 주님, 사람들 사이에 머물면서 그들의 친구로 사는 삶이 내 십자가가 되게 해주소서. 라디슬라우스 로보스. 우리가 사업을 한다 하더라도 그분의 빛으로부터 우리가 멀리 떨어져 있다 하더라도 빨대로 목마른 우리 입술을 적신다 하더라도 죽음이 영원히 목말라 하는 우리 입술에 가까이 다가온다 하더라도 우리가 어떤 길을 걷는다 하더라도 포장된 길을 따라 대지를 침묵시키며 길을 간다 하더라도 우리 귀를 팔아넘겨서는 안 됩니다. 오. 우리 귀를 팔아넘겨서는 안 됩니다. 넬리 작스.